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어, Core코인이 CoinGecko Price chart에 등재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Bitcointry라는 거래소에 어, 이월 팔일 날 마찬가지로 같은 날짜에 어, 동시 상장합니다. 뭐 해당 소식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코어다오 공식 트윗입니다. 여기에 어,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Look, looks good 이렇게 됐네요. 보기 좋다. CoinGecko 이렇게 돼 있죠. 어, CoinGecko에 어, Core코인이 등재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직은 어, 상장 전이기 때문에 가격은 표시는 안 됐지만 어, 일단 CoinGecko에 지금 그 Core코인이 올라와 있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CoinGecko Price chart 인, 그 링크 한번 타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코어다오 코어 그리고 preview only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미리 보기라고 되어 있는 거고 아직 뭐 가격 정보나 이런 건 안 뜨지만 자, CoinGecko에 지금 등재, 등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아래 내용들은 이제 뭐 상장 가격의 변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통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 아직 상장 전이기 때문에 어 이걸 전부 다 번역을 해봤었는데 뭐 여러분한테 소개할 만한 글들은 아니라서 그냥 패스 하도록 하고요. 자, CoinGecko에 어, Core코인이 우선 등재되었다는 어, 소식이고요. 자, 그 다음은 자, Bitcointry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어, 순위는 굉장히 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육십 위권에는 없는 것 같고요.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거래 수순이 육십 위 안에는 없습니다. 이 공식 트위터 가면 어, 트위터 인원수가 아직 만 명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어, 순위는 굉장히 낮은 거래소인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자, 코어, 코어코인을 이월 팔일 날 얘도 유티씨 기준 어, 열두 시에 상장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내용은 어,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어, trade, trade, 그 trade 창이라고 돼요. Trade 어, feature라고 돼 있죠. 여기 보면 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어, 피엠 열두 시 유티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다른 거래소들과 마찬가지로 같은 날짜 같은 시간에 어, trade 창이 어, 오픈된다는 얘기고요. 어, 이월 어, 십삼 일까지 거래 수수료가 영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 여러분 안전하고 유동성 높은 어, 상위권 거래소들도 많이 오픈하니까 가급적이면 상위권 오케이엑스나 뭐 엠엑스씨, 후오비 어, 이런 데 괜찮죠. 이런 데서 어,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고요. 아, 그냥 어, 동시상장하는 거래수가 많을수록 사실 어, 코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유리하, 유리하니까 어, 좀 더 많은 거래소들이 동시 상장했으면 하는 바람에 자, 비트코인 트라이라는 거래소의 상장 소식을 알려드렸고요. 자, 이로써 현재까지 이월 팔일 어, 유티씨 기준 열두 시에, 낮 열두 시, 즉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아홉 시에 상장 발표한 거래소가 총 열한 곳이 되었습니다. 어, 한번 정리 다시 한번 보면 어, 바이비트, 후오비, 그 다음에 엠엑스씨, 오케이엑스, 비트마트, 어, 비트루, 그 다음에 엘뱅크, 그리고 비트칸, 게이트아이오, 폴로니엑스, 그리고 비트코인 트라이, 이렇게 열한 곳의 거래소에서 현재까지 이월 팔일 어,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에 어, 오픈하겠다, 어, 트레이드 목록을 오픈하겠다라고 어, 지금 발표했고요. 어, 유월 팔일까지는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이왕이면 한 스무 곳 이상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어, 그리고 자, 지금 현재 코인마켓캡 등지되어 있는 건 예전에 여러분 어, 안내드려서 알고 계시죠? 자, 이번에 오늘은 자, 코인게코에도 어, 이 price chart에 Core코인이 등재되었다라는 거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계속 어, 동시상장하는 어, 거래소들이 어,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